꿈은 무엇이고 왜 우리는 꿈을 꿀까요? 틸 스완. 왜 꿈을 꾸는 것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이라 부르는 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의식이 단순히 뇌의 부산물 이상이라는 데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오히려 뇌는 번역하고 몸에 전송해주는 일종의 정보 수신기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의 시점에서 꿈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모든 이들이 공통적으로 공감하는 답은 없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 사회에서 허용하는 답이 없는 이유는 현대사회에서 뉴튼 이론을 바탕으로 하는 과학은 영이라는 것을 물질적 삶과 관련 있는 요소로서 인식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는 비록 잠자는 동안 뇌의 어떤 부분이 활성화되거나 혹은 휴면 상태인지를 볼 수 있지만 왜 꿈을 꾸는가에 대한 연구는 심리학적, 철학적 이론의 영역의 과제로 남겨졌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가 잘 때 대뇌피질의 신경세포가 스스로 꺼지고 기본적으로 전기가 없는 상태로 들어가면서 뇌에서 서퍼 활동이 나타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렘 수면 단계에 들어서면 뇌는 본질적으로 다시 깨어납니다. 기억 처리, 감정적인 경험과 연결된 뇌의 여러 지점에서 혈류가 급격히 증가하고 대뇌피질과 연수를 연결하는 후뇌가 시상과 대뇌피질의 신호를 보냅니다. 뇌교라는 단어는 다리를 의미하는 라틴어입니다. 그 의미의 해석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은 뇌의 부분들 간의 다리일 뿐만 아니라 영과 뇌의 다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잠을 잘 때 우리는 물질적 차원의 의식과 시각의 많은 부분을 거둬들입니다. 사람이 죽을 때와 거의 같은 방식으로 근원의 관점에 다시 합류합니다. 그 관점은 의식의 비물질적 시점으로 차원을 넘어서 완전히 통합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의식이 이 수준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완전한 허용의 상태가 되며 의식에서의 저항은 조금도 없습니다. 이 때문에 근원 에너지는 우리의 몸에 제한 없이 흐르고 배움은 통합됩니다. 꿈을 이해하려 할 때 생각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의식이 자체의 의도와 에너지를 보낸 그 특수한 지점에서 창조하려는 생각이 무엇이건 간에 우리는 인간의 형태로 자라 아주 익숙해진 자신의 생각을 물질적 현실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생각은 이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에너지적 진동 중 하나입니다. 생각들은 그 신호가 강해짐에 따라 점점 더 반복적으로 현실화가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것들은 사고의 틀이 됩니다. 이러한 사고의 틀이 된 생각들은 지속적으로 생각을 반복하게 되고 충분히 집중하게 되면 물질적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우리가 근원적 관점에서 물질적 관점으로 돌아가기를 결정하고 우리의 의식을 다시 삼 차원, 우리의 육체가 물리적 현실로 존재하는 곳으로 돌렸을 때 우리는 생각과 사고틀의 차원을 통과하여 우리가 떠나왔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침대에 자러 갔을 때와 같은 에너지적 진동에서 잠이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의식이 재진입하는 동안에 물질적 현실을 뒷받침하고 있는 우리의 생각, 즉 우리 자신들이 창조한 생각들을 통과하게 됩니다. 우리의 의식은 본질적으로 물질의 현실화를 준비하는 세계와 접촉하게 되는데 재진입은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물리적 육체로 재진입하는 우리 의식의 커다란 흐름으로 재활성화되는 첫 번째 지점이 뇌의 뇌교입니다. 뇌는 그것이 이해하는 방식에 따라 이러한 생각들을 다시 기록합니다. 이때 이 차 시각피질이 재활성화되며 그 생각 신호들을 해석하는 동안 일 차 시각피질은 휴면 상태입니다. 물질적 뇌가 비물질적 생각을 그것에 물질적으로 동등한 것으로 해석할 때 꿈의 기억 과정이 일어납니다. 물질적 차원 너머의 높은 파장의 차원들은 무엇이 가능하고 불가능한지 혹은 현실적이고 비현실적인지를 해석하고 판단하는 뇌의 능력을 벗어납니다. 그 대신에 이러한 차원 내의 에너지들은 즉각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에 반응하면서 흔히 꿈은 강렬한 개인적인 것과 초현실적인 구체화의 생각들이 섞여버립니다. 이것이 꿈과 꿈속의 상징에 대한 해석이 아주 고도로 주관적인 이유입니다. 일반적으로 특정한 사건과 상징은 일류적인 것을 보여주는 반면 어떤 사건과 상징은 그 개인에게만 해당하는 묘사로 다른 이들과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꿈꾸는 것은 항상 자신이 평소에 해오던 생각들, 의식적으로 알아채지 못한 것들을 포함한 생각들의 개인적인 묘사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감정들은 평소에 해오던 그러한 생각들의 에너지적 진동의 표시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꿈을 검토할 때 주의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꿈속에서 접하는 각 주제들에 관해서 그 꿈을 꾸는 동안 어떤 느낌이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 당신이 자신을 덮치는 파도에 대한 꿈을 꾸고 그 느낌에 대해 주의를 기울인다면 그 파도의 구체적인 드러남은 현실의 삶에서 당신을 무력하게 만드는 어떤 이 혹은 어떤 것에 대한 지속적인 생각의 가시적인 표현입니다. 꿈은 당신의 물질적 현실처럼 자신의 창조물이며 자신의 현실화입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생각을 통해 창조된 것이 아니라면 그 어떤 것도 당신의 꿈에 나타날 수 없습니다. 꿈의 전경에서 생각이 구체화가 되었다면 그 의미는 당신이 그 구체적인 생각에 대해 많은 집중을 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꿈은 깨어있는 물질적 삶 동안 자주 생각하고 많은 주의를 기울인 것의 구체화입니다. 단지 물질적 현실에서보다 덜 집중한 것이 꿈을 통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꿈은 꿈을 꾸는 사람의 현재의 진동 상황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꿈은 본질적으로 당신의 물질적 삶에서 드러나게 될 것의 정수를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매우 감정이 실리거나 반복되는 꿈이 특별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꿈을 이해하는 것과 꿈속에서의 느낌이 당신이 창조하기 전에 미리 자신을 위해 무엇을 창조할지를 이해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합니다. 현실화가 이루어진 후보다 현실화 전에 우리의 집중과 주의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 훨씬 쉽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현실화가 이루어진 후에는 최초의 생각을 강화하고 뒷받침하는 물질적 증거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꿈에 대한 가장 중요한 질문은 꿈속에서 내가 느낀 방식이 어떻게 깨어있는 삶에 반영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깨어있는 삶에서 내가 비슷한 감정을 느낄 때가 언제인가입니다. 이렇게 질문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독특한 꿈의 상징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꿈은 당신이 자신의 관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에 대한 가장 강력한 암시들 중 하나입니다. 이 때문에 꿈에 대한 이해는 물질적 현실에 현실화되기 전에 삶에서의 내면적 갈등을 해결하고 자각하는 것에 도움을 줌으로써 아주 소중한 진화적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어떤 생각을 바탕으로 한 꿈의 현상인가에 대해 깊은 인식으로 분석해 본다면 꿈은 일종의 치유 과정을 시작하고 긍정적인 관심을 회복하는 측면에서 물질적으로 깨어있는 삶에 긍정적인 현실화를 의도적으로 이끌 수 있는 자각을 제공할 것입니다.